이구육 님입니다. 오늘의 점심은 무더워진 날씨에 요즘 시원한 냉모밀로 여름 극복했다고 보내주셨습니다. 구삼삼사 님입니다. 시원한 밀면, 시원하고 깊은 맛의 국물 들이키며 배부르고 맛있게 밀면 뚝딱 하셨네요. 연어는 사랑입니다. 부드러워서 살살 녹는 맛에 연어의 매력에 빠졌어요. 이틀 연속으로 먹었답니다 하셨는데요. 와, 맞아요. 저도 연어가 땡길 때는 며칠이고 먹다가 물리면 또 한동안 안 먹게 되더라고요. 오하나팔구 님입니다. 하트. 과자를 먹다 보니 이렇게 귀여운 하트가 나와 피식 웃었네요 하셨습니다. 와, 정말 하트네요. 그네타기, 곳곳에서 열린 단오제 행사가 끝이 난 늦은 밤 한복을 입고 그네 타던 사람들 따라서 저도 타봤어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일공이이 님입니다. 부산하면 여름, 여름에는 부산 회죠. 포장마차촌에서 싱싱한 회 먹고 광안리에 야경 구경하셨다고 합니다. 칠오팔사 님입니다. 그림 같은 풍경. 해외로 떠나지 않아도 국내에도 이렇게 그림 같은 풍경을 자랑하는 곳곳이 많음을 느낀 여행이었어요 하고 보내주셨습니다. 네, 맞아요. 저도 부산에 와보고 새삼 우리나라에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많았나 하고 싶습니다. 칠오팔사 님입니다. 기장 죽성성당. 드라마 촬영지로 유명한 기장의 죽성성당이에요. 한적한 동네에서 몸도 마음도 힐링했답니다 하셨습니다. 신병륜님입니다. 대천가에는 금계국이 활짝 피었어요. 노란 꽃잎 위로 나비가 날아다니고 꽃향기가 가득해요 하셨는데요. 금계국, 와, 이름은 생소한데 눈에는 익은 예쁜 꽃이네요. 평화로운 모습입니다. 장산 일꾼들에게, 우리 일꾼들의 사명감으로 잘 관리되고 있는 해운대 장산, 늘 고생하시는 지킴이들에게 수박을 갖다 드렸다고 하시네요. 오드리킴 님입니다. 어머나, 하늘에서 별이 내려앉았네요 하셨는데요. 와, 표현이 너무 예쁘네요.
패션숍 앞을 지나가는 분들 보라며 아기자기한 길목 화원이 만들어져 있는 게 참 아름답죠 하고 보내주셨습니다. 와, 정말 아름다운데요. 협약식 및 발대식, 좌사동은 우리가 깨끗하게 한다는 의미로 각 아파트 회장과 관리소장, 동장님과 협약식을 하고 청소를 했어요 하고 보내주셨습니다. 이런 분들 덕분에 우리 동네가 깨끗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대한노인회 부산연합회입니다. 임원 서른여덟 명이 가덕도 신공항 지지차 가덕도를 방문했다고 하시네요. 동구입니다. 자성대 최영장군 추모회가 부산 진지성 최영장군 비각에서 무민공 최영장군의 향사를 봉행했다고 하네요. 와, 사진만 봐도 뭔가 그날의 진지한 분위기가 느껴지는데요. 금정구입니다. 국민생활 정착화 위해 선도적 역할할 인물 탄생. 금정구 정부 삼 점 영 달인 소개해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할 거랍니다 하셨습니다. 정부 삼 점 영, 좀 더 많은 구민들이 쉽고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중구입니다. 광복동 주민자치위원회가 지역 주민자치 함양 위해서 이천십육 년 찾아가는 주민자치위원 교육 실시했다고 합니다. 와, 찾아가는 교육이네요. 중구에서도 좋은 교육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군요. 영도구입니다. 청학일동 통장협의회가 관내 경로당 어르신 모시고 사랑의 한 끼 식사 나눔 행사 진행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저소득층 영세업자 대상으로 지방세 등의 세무 관련 상담 진행하는 우리 동네 마을 세무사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자리도 잡고 인재도 잡는 이천십육 년 채용 박람회가 십사 일 화요일 영도구청에서 열린다고 하네요. 쉽고 유쾌하게 즐길 수 있는 국악 공연이 십칠 일 금요일 영도 문화예술회관에서 열리니깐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부산 소방안전본부입니다. 대선주조와 주택용 소방시설 설치 홍보 위한 협약식 맺고 지역경제 활성화 위한 공동 노력 약속했다고 합니다. 아, 가정마다 소방시설 설치가 완비되길 바라겠습니다.
국립부산과학관입니다. 미국 항공우주국 홍보대사로 활동 중인 폴 윤 교수 초청해서 나사의 화성 유인 탐사 주제로 특강 열었다고 합니다. 이이구육 님입니다. 오늘의 점심은 무더워진 날씨에 요즘 시원한 냉모밀로 여름 극복했다고 보내주셨습니다. 구삼삼사 님입니다. 시원한 밀면, 시원하고 깊은 맛의 국물 들이키며 배부르고 맛있게 밀면 뚝딱 하셨네요. 연어는 사랑입니다. 부드러워서 살살 녹는 맛에 연어의 매력에 빠졌어요. 이틀 연속으로 먹었답니다 하셨는데요. 와, 맞아요. 저도 연어가 땡길 때는 며칠이고 먹다가 물리면 또 한동안 안 먹게 되더라고요. 오하나팔구 님입니다. 하트. 과자를 먹다 보니 이렇게 귀여운 하트가 나와 피식 웃었네요 하셨습니다. 와, 정말 하트네요. 그네타기, 곳곳에서 열린 단오제 행사가 끝이 난 늦은 밤 한복을 입고 그네 타던 사람들 따라서 저도 타봤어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일공이이 님입니다. 부산하면 여름, 여름에는 부산 회죠. 포장마차촌에서 싱싱한 회 먹고 광안리에 야경 구경하셨다고 합니다. 칠오팔사 님입니다. 그림 같은 풍경. 해외로 떠나지 않아도 국내에도 이렇게 그림 같은 풍경을 자랑하는 곳곳이 많음을 느낀 여행이었어요 하고 보내주셨습니다. 네, 맞아요. 저도 부산에 와보고 새삼 우리나라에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많았나 하고 싶습니다. 칠오팔사 님입니다. 기장 죽성성당. 드라마 촬영지로 유명한 기장의 죽성성당이에요. 한적한 동네에서 몸도 마음도 힐링했답니다 하셨습니다. 신병륜님입니다. 대천가에는 금계국이 활짝 피었어요. 노란 꽃잎 위로 나비가 날아다니고 꽃향기가 가득해요 하셨는데요. 금계국, 와, 이름은 생소한데 눈에는 익은 예쁜 꽃이네요. 평화로운 모습입니다. 장산 일꾼들에게, 우리 일꾼들의 사명감으로 잘 관리되고 있는 해운대 장산, 늘 고생하시는 지킴이들에게 수박을 갖다 드렸다고 하시네요. 오드리킴 님입니다. 어머나, 하늘에서 별이 내려앉았네요 하셨는데요. 와, 표현이 너무 예쁘네요.
패션숍 앞을 지나가는 분들 보라며 아기자기한 길목 화원이 만들어져 있는 게 참 아름답죠 하고 보내주셨습니다. 와, 정말 아름다운데요. 협약식 및 발대식, 좌사동은 우리가 깨끗하게 한다는 의미로 각 아파트 회장과 관리소장, 동장님과 협약식을 하고 청소를 했어요 하고 보내주셨습니다. 이런 분들 덕분에 우리 동네가 깨끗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대한노인회 부산연합회입니다. 임원 서른여덟 명이 가덕도 신공항 지지차 가덕도를 방문했다고 하시네요. 동구입니다. 자성대 최영장군 추모회가 부산 진지성 최영장군 비각에서 무민공 최영장군의 향사를 봉행했다고 하네요. 와, 사진만 봐도 뭔가 그날의 진지한 분위기가 느껴지는데요. 금정구입니다. 국민생활 정착화 위해 선도적 역할할 인물 탄생. 금정구 정부 삼 점 영 달인 소개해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할 거랍니다 하셨습니다. 정부 삼 점 영, 좀 더 많은 구민들이 쉽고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중구입니다. 광복동 주민자치위원회가 지역 주민자치 함양 위해서 이천십육 년 찾아가는 주민자치위원 교육 실시했다고 합니다. 와, 찾아가는 교육이네요. 중구에서도 좋은 교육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군요. 영도구입니다. 청학 일동 통장협의회가 관내 경로당 어르신 모시고 사랑의 한 끼 식사 나눔 행사 진행했다고 하네요.